자, 찌가 정확하게 이제 0점을 잡겠죠. 항상 이 캐스팅을 하고 나서 뒤에 있는 뒷줄, 찌 위쪽에 있는 줄이죠. 그 줄이 수면에 완전히 가라앉도록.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그래, 몸통 왔구나. 자, 확실히 자, 예쁜 붕어 한 수 또 나왔죠. 왔구나. 자, 저번 시간에는 저와 함께 낚시의 기본 채비를 배웠다면, 자, 이번 시간에는 찌맞춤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낚시왔구나. 자, 저번 시간에 조리시 매듭법 그리고 찌 멈춤 고무를 해서 기본 채비법을 배웠죠. 자, 마지막에 이 핀도래 그리고 이 봉돌. 자, 이 봉돌을 선정을 할 때는 찌보다 높은 부력의 봉돌을 체결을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찌가 3g일 때 이 봉돌은 3g 이상 나가는 봉돌을 처음에는 체결을 해서 수심을 잡아야 되겠죠. 자, 제일 처음에 할 게 이 봉돌이 너무 가볍다고 했을 때는 이제 좀 무거운 봉돌로 이렇게 체결한 다음 캐스팅을 해 보시면 돼요. 자, 보시면 자, 무거운 봉돌을 체결을 하고 캐스팅을 했을 때 찌를 보시면 찌가 아마 수면 아래로 잠기게 돼 있어요. 수면 아래로 잠긴 다음에 그리고 찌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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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서 제가 낚시할 수 있는 그 위치까지 먼저 올려줘야 됩니다. 자, 다음에는 자, 내가 낚시를 했을 때 어느 정도 수심 체크를, 이 부분은 제가 이제 수심을 맞춰 놓은 상태고요. 찌를 계속 올려서 찌가 한 마디든 두 마디든 내가 낚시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찌를 먼저 올려서 찌맞춤을 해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캐스팅을 하면 찌가 수면에서 두 목에서 한 목 정도 나와요. 이제 그 다음부터 찌를 20에서 30cm 정도 내려서 이제 그때부터 찌맞춤을 하시면 되는데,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찌가 두 마디 정도 나와 있는 제가 수심 체크를 했어요. 제가 금방 캐스팅을 했을 때 찌가 한 이 정도 나오죠. 뭐 한 마디, 두 마디 정도 나왔을 때, 자, 채비를 회수를 해서 보시다시피 찌 멈춘 고무죠. 찌 멈춘 고무를 30cm 정도 내려준 다음에 지금부터 이제 찌맞춤을 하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캐스팅을 하면 당연히 찌는 물속 수면 아래쪽으로 입수를 하겠죠. 그러면 제가 이제 쓰는 이 봉돌인데, 시간 관계상 제가 두 마리 정도 나올 수 있는 봉돌을 이렇게 깎아 놨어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캐스팅을 했을 때 찌 자체가 딱 두 마디 정도 나와요. 두 마디 정도 나왔을 때 그때부터는 이제 오링을 찾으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오링은 있어야 되겠지만 오링 자체가 보시면 뭐 0.025, 뭐 0.018, 0.02 정도 있는데, 자, 내 찌에 맞는 한목 정도의 그람수만 알면 되게 쉬워요. 예를 들어서 찌 자체가 두 마디가 나왔을 때, 자, 보이시나요? 이 오링. 이 오링을 하나를 체결하면 한 마디가 내려가고 두 개를 체결하면 두 마디가 다 내려가요. 그러면 찌맞춤이 끝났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일단 제가 오링 하나를 체결해서 캐스팅을 했을 때 이 오링을 체결한 다음에 캐스팅을 했을 때 찌가 입수하고 나서 한 목 정도가 남아 있으면 찌맞춤은 이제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자, 보시죠? 이제 정확하게 한 목에서 살짝 더 내려갔는데 이 상태에서 오링을 하나 더 끼면 이제 살짝 뭐 무거운 찌맞춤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이 정도의 뭐 무게는 별로 상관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찌 자체가, 자, 오링을 똑같은 오링을 하나를 더 체결을 해서 캐스팅을 했을 때, 자, 찌가 정확하게 이제 0점을 잡겠죠. 항상 이 캐스팅을 하고 나서 뒤에 있는 뒷줄, 찌 위쪽에 있는 줄이죠. 그 줄이 수면에 완전히 가라앉도록 줄을 가라앉혀 주시는 게 찌맞춤 할 때 도움이 됩니다. 자, 찌맞춤이 끝난 다음에는 이제 바늘을 달아야 되겠죠. 이제 저 같은 경우 이런 P사를 사용을 하는데요. 자, P 합사 정도는 이게 라이터로 이 끝부분을 살짝만 달구면, 자, 보이실지를 모르겠지만 이 끝부분에 똥이 생겨요. 똥이 생기고, 예를 들어서 P사가 아닌 일반 합사나 카본이나 모노줄로 바늘을 매서 사용할 때는 제가 저번에 설명드렸듯이 매듭을 한번 지어서 그 매듭 부분 매듭으로 이런 똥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똥이 만들어졌으면 자, 이 봉돌 사이에 넣어서, 자, 이거 한 번만 묶어 주시면 돼요. 그냥 한 번만. 이 상태에서 한 번만. 보이시나요? 이렇게 한 번만 묶어 주시면 돼요. 한 번만 묶어서 당겨서 쭉 당겨 주시면 바늘 매듭은 다 끝나요. 자, 대부분 이제 낚시점에서 바늘을 사시면, 자, 두 바늘 채비죠. 여기 바늘이 있다고 가정하에, 자, 보시면 이렇게 바늘 접으시면 돼요. 접혀져 있기 때문에, 자, 이 접은 부분, 이 접힌 부분을 이 고리 안으로 넣어서, 자, 고리 안으로 넣어 주신 다음에 보면 이렇게 원이 생겨요. 원 안으로 바늘 두 개를 한 바퀴, 그 다음에 두 바퀴 꼬아 주시고, 이걸 살짝만 당겨 주시면 돼요. 어느 정도 당겨 주시고, 내가 원하는 이 바늘 단차를 주고 싶으면 한쪽만 살짝만 당겨 주시면 돼요. 처음에는 이게 똑같은 길이었죠. 이렇게 한쪽만 당겨 주시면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이 단차가 생겨요. 단차가 생겨서 이렇게 매듭을 하시면 매듭이 끝이 납니다. 자, 이제 채비가 끝나고 이제 원봉돌 오늘 제가 낚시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떡밥은 필수적으로 캐야 되겠죠. 제가 항상 사용하는 떡밥이에요. 비중이 좀 가벼운 떡밥 종류로, 어분 3컵. 아유, 찌가 넘어간다, 넘어가. 자, 어분 3컵에, 아유, 찌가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자, 떡밥 깨는데
공격 하나 나와 있습니다.
붕어가 바로 한 마리 나오네요. 자, 제가 이제 잠시 테스트 한다고 낚시를 하고 있던 와중인데, 아유, 떡밥 좀 깨자, 이놈아. 아유. 자, 시작도 하기 전에 <laughs> 붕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찌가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 반쯤 넘어가서 한참 있다가 쭉 끌고 들어가네요. 아유. 자, 첫 번째로 나온 붕어죠. 왔구나. 자, 제가 뭐 항상 사용하는 떡밥이에요. 아까 또 제가 시작하기 전에 밥을 계속 조금 했는데 떡밥도 깨기 전에 밥이 나와요. 시작도 하기 전에. 자, 어분 3컵에 물 2컵.
자, 물 2컵에 요만큼만 더 넣을게요. 자, 여름철에는 떡밥을 많이 개는 것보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해서 쓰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자, 낚시를 하다 보면 입질인지 아닌지 어느 순간 찌가 뭐 한 마디, 두 마디 이렇게 올라올 때가 있어요. 챔질하면 안 나오고 챔질하면 안 나오고 그런 경우가 생기는데, 자, 그런 경우는 사선이 잡혀 있다가 떡밥이 풀리면서 봉돌이 살짝 앞으로 당겨져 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떡밥이 풀리면서 이렇게 줄이 약간 대각으로 있다가 떡밥이 풀리면서 이렇게 이제 수직으로 선다고 보시면 되죠. 그러면 찌가 잠겨 있던 찌가 한 마디든 두 마디든 올라오게 되는데, 자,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는 캐스팅을 한 다음에 낚싯대를 앞으로 쭉 밀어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쭉 밀어 보시면 찌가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낚싯대를 앞으로 쭉 밀었을 때 찌가 더 올라온다. 뭐 한 목이든 두 목이든 이렇게 올라왔을 때는 사선이 잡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그 사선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일단 캐스팅을 한 다음에 찌가 안착이 되고 낚싯대를 뒤로 어느 정도 뺐다가 다시 밀어주면 떡밥하고 봉돌이 앞으로 살짝 딸려오고 찌는 그대로 밀려가기 때문에 밥이 풀려도 찌는 그 상태로 그대로 있습니다. 사선을 확인할 때는 낚싯대를 한번 밀어 주시고요. 그 사선을 잡기 위해서는 낚싯대를 내 쪽으로 좀 당겼다가 놓아 주시면 떡밥이 풀려도 찌가 슬금슬금 뭐 조금씩 올라오는 그런 경우는 피할 수가 있습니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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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통 왔구나. 야, 원봉돌이 이런 맛이 있죠. 뭐 가지고 놀아요, 가지고 놀아. 찌를 쭉 빼 올렸다가 <laughs> 살짝 떨어졌다가 또다시 쭉 올라오면서 확실히 몸통을 그냥 눕히는 그 정도까지 입질을 하는 것 같아요. 자, 다른 채비에서는 잘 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이죠. 자, 또 깔끔한 붕어 한 수 나왔습니다. 자, 찌올림 자체는 약간 좀 까분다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중한 맛은 없지만 그래도 원봉돌 자체로 제가 계속 입질 패턴을 보면 몸통까지는 따박따박 찍어줘요. 이렇게 또 살짝 올렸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쭉 빼올리는 그런 입질. 야, 그래도 이제 이 낮 시간에 중한 찌 올리면 아니지만 그래도 당찬 손맛을 안겨준 붕어입니다. 왔구나. 이제 대부분 이제 찌맞춤을 하실 때 바닥 낚시는 0점 찌맞춤을 하시는 게 맞아요. 예를 들어서 반목 정도 찌맞춤을 하시면 낚시할 때 뭐 한 목이나 한 목 반 정도 찌탑을 내놓은 상태에서 낚시를 하면 되는데, 대부분 이제 바닥 낚시, 요즘 이제 유료터 자체는 내림이나 전청 이런 낚시를 할 수가 없죠. 뭐 손마트나 이런 하우스 낚시터 가야 내림이나 전청 낚시를 하는데, 대부분 이런 이제 관리형 낚시터에서는 이제 바닥 낚시를 위주로 하기 때문에 찌맞춤은 0점 찌맞춤을 하셔야 돼요. 목줄 자체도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바늘 목줄 자체는 7cm 정도의 기본으로 하고, 상황에 따라서 조금 5cm도 가고 9cm도 가고 하는데, 일단 처음에는 한 7cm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이제 찌 자체가 약간 좌측이나 우측이나 살짝 뭐 도는 듯 하면서 한 마디가 살짝 들어왔다 나갔다 해요. 자, 이런 형태가 붕어 자체가 바닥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붕어들이 이렇게 회유를 하면서 몸짓이라고 보시면 되죠. 이제 꼬리나 몸으로 살짝 살짝 줄을 건든다고 보시면 돼요. 자, 붕어는 지금 들어와 있는데 연타가 없네요. 자, 항상 이게 밥을 다시고 캐스팅을 하실 때 제 앞쪽에 똑같이 이런 떡밥그릇이 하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런 떡밥 그릇이 저 자리에 두 개가 나란히 있는데, 이 떡밥을 저 떡밥 그릇으로 옮긴다고 생각을 하시고 캐스팅을 하시는 게 좋아요. 올라온다, 올라온다. 야, 저거 챔질에서는 딱 나오는데. 자, 이런 챔질이 정말 중요한 입질이죠. 한목 올리는데 약간 참 이쁘게 쫙 올려주는 그런 입질. 자, 이런 입질은 챔질을 하면 뭐 100% 붕어가 나옵니다. 자, 금방 제가 <laughs> 말씀드렸죠. 정확하게 한목 싹 들었다가 떨어졌는데, 자, 그런 입질에 챔질을 하면 제가 100% 나온다고 했을 때, 자, 얼마 안 가서 얘가 다시 입에 물고 있다가 쫙 빼올려다 바로 쭉 빠는 입질. 자, 처음처럼 그렇게 한목 정도 아니면 반목 정도 중하게 올라올 때는 챔질하면 붕어가 바로바로 나옵니다. 야, 말하기 무섭게 딱 나오네요, 붕어가.
낚시가 재밌어요. 딱 들어가면 꾸물꾸물 하다가 따박따박 나오네요. 정말 한 5분, 10분에 한 마리씩 나온다고 해야 되나? 자, 이 낚시를 하다 보면 뭐 항상 똑같지가 않아요. 오늘 똑같은 찌맞춤, 내일 똑같은 찌맞춤을 하더라도 그날 그날 상황에 따라서 중한 입질 아니면 좀 까부는 입질이 나오기 때문에 찌가 너무 까분다고 생각을 하시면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핀돌에 오링을 하나씩 더 추가를 해서 하면 조금이라도 더 중한 입질, 그래도 똑같다면 목줄을 살짝 길게 쓰시면 조금이라도 더 중한 입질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예쁜 붕어 또 나왔죠? 왔구나. 자, 찌맞춤을 처음에 하실 때 보통 이제 낚시점에서 새로 찌를 구매를 하시거나 아니면 뭐 낚시 찌를 사용하고 나서 그 다음에 오랫동안 보관을 했을 때는 낚시를 오시면 찌를 어느 정도 물에 담궈 놨다가 찌맞춤을 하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물에 담그지 않고 그냥 바로 찌맞춤을 했을 때는 나중에는 약간 무거운 찌맞춤이 돼요. 대부분 제가 이제 캐스팅을 했을 때 찌맞춤을 할 때 찌 자체에 미세하게 공기 입자가 있기 때문에 이 입자가 다 떨어지기 전까지는 찌가 약간 가볍다가 거기서 공기층이 입자가 다 떨어지면서 찌가 무거워지기 때문에 찌맞춤 하실 때는 물에 담궈서 마른 수건이나 아니면 휴지 같은 걸로 몇 번 닦아 주시고 서너 번 정도 물에 넣었다가 다시 회수를 해서 닦고 찌맞춤을 하시든지, 아니면 어느 정도 찌를 담궈 놓은 상태에서 이제 떡밥을 배합을 하시고 어느 정도 기다렸다가 그때 찌맞춤을 하시는 게 좋아요. 뭐 항상 하기는 힘들겠지만 그래도 낚시에 오시면 찌를 물속에 담가 놓은 다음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찌맞춤을 하시든지, 바로 낚시를 진행을 하셨을 때는 중간에 다시 찌맞춤을 한 번 더 해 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왔구나. 야, 오늘 찌올림 자체가 이렇게 숭하지가 않아요. 원봉돌 자체가 되게 찌올림 숭한데 약간 이제 속도감 있게 몸통까지 딱딱 찍어 주는데요. 자, 이 상태면 중자 오링을 하나 더 체결을 해서 찌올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아, 붕어는 진짜 잘 나오는데 찌올림이 살짝 아쉽네요. 몸통까지 찍어도 그냥 쫙쫙 로켓으로 찍으니까 일단은 오링을 하나 더 체결을 해서 중한 입질이 나오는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왔구나. 자, 기존에 제가 사용했던 오링의 2배 정도 되는 0.05. 자, 0.05짜리를 하나 더 추가를 해서 찌올림이 어떻게 변하는지 낚시를 진행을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그래, 몸통 왔구나. 자, 확실히 오링을 추가했을 때와 하지 않았을 때 입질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오링을 추가하기 전에는 약간 로켓죠. 쭉 올라오다가 오링을 추가하고 나서는 약간 좀 줄어든 것 같아요. 쭉쭉쭉쭉 밀어 올리는 입질. 그래도 뭐 정확하게 중한 입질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오링을 체결하지 않은 것보다는 오링을 하나 더 체결한 게 입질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야, 아유. 자, 외발은 이게 좋아요. 뜰채에 딱 들어가면 붕어가 자동으로 빠지는 경우가 되게 많죠. 자, 그래도 중한 입질 그리고 손맛을 전해준 붕어입니다. 왔구나. 올라온다. 왔구나. 아, 참 입질이 항상 아쉬워요. 야, 오늘은 약간의 이제 아쉬움을 남겨야 될 것 같은데, 아유, 사이즈는 좋네. 아, 아쉽다. 자, 이게 원봉돌 낚시를 하면 되게 이제 찌올림이 좁은데, 뭐 저 같은 경우에 찌가 좀 예민해서 그럴 수도 있고, 목줄이 약간 또 짧아요. 오늘 좀 짧게 썼기 때문에 중한 입질이 없는 것 같아요. 야, 많이 아쉬워요.
자, 오늘 이제 제가 현장 찌맞춤부터 낚시를 하면서 이것저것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은 이 붕어를 마지막으로 퇴근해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있으면 밤이 되는데, 요새 열대야 때문에 낮에 너무 더워서 저녁에는 좀 일찍 퇴근하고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낚시왔구나.
피싱 TV.